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케이비오에서 가장 강력한 마무리 투수, 클로저, 타이틀은 시즌을 거듭하면서 매우 유지하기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 이유는 치열한 경쟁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경기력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객관적, 주관적 요인들 때문입니다. 첫째, 부상과 체력 문제는 모든 프로 선수에게 가장 큰 적이며 특히 마무리 투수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 포지션은 정신력과 체력을 극한으로 요구하며 결정적인 투구를 하는 긴장감이 매우 높습니다. 작은 부상도 투구 능력을 저하시켜 경기력과 성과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팀의 전술 변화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독들은 상대 팀, 경기 상황에 따라 마무리 투수의 활용 방식을 조절하거나 선수 과부하를 방지하기 위해 로테이션을 조정합니다. 따라서 높은 경기력을 보이는 선수라도 이전 시즌처럼 지속적으로 혹은 핵심 역할로 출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대회 내 치열한 경쟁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케이비오에는 점점 더 많은 유망주들이 등장하며 투구 기술과 전술이 다양해지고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타이틀을 지키는 일이 더욱 어려워졌으며 경쟁자들은 항상 철저히 준비하고 서로 배우면 선두주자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십사 세 정해영 선수의 안정적인 경기력과 세이브 타이틀 방어 가능성은 빠른 성장과 뛰어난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케이비오처럼 변동성과 높은 압박이 있는 환경에서 타이틀을 유지하려면 체력을 유지하고 부상을 피하며 팀 전술에 유연하게 적응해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큰 도전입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강 마무리 투수라는 타이틀을 가진 선수가 꾸준히 방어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십일 년째 세이브왕 타이틀 방어가 이어지지 않는 점도 흥미롭고요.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투수들의 부상과 체력 문제. 마무리 투수는 시즌 내내 고강도 압박 상황에서 등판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크고 체력 유지가 어려워 연속적인 방어가 힘든 경우가 많죠. 팀 전략 변화. 팀마다 불펜 운용 방침이 바뀌면서 특정 투수를 마무리로 고정하지 않고 상황별로 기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꾸준히 세이브를 쌓기가 어려워졌죠. 리그 경쟁 심화. 투수층이 두터워지면서 여러 후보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상대 타자들도 마무리 투수를 연구해서 쉽게 물러서지 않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변동성 큰 세이브 기록. 세이브라는 기록 자체가 운과 팀 성적의 영향을 크게 받는 부분이 있어서 꾸준히 방어하기가 쉽지 않은 기록이기도 하죠. 올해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매 시즌 새롭게 떠오르는 마무리 투수가 나오는 재미도 있겠죠. 궁금한 마무리 투수나 팀 있나요? 혹은 올해 케이비오 마무리 투수 중 주목하는 선수 있어요?
정해영 선수는 정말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줬죠. 스물네 살이 젊은 나이에 삼십일 세이브에 평균 자책점 이 점 사구라면 기아 타이거즈에서 마무리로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입증한 셈입니다. 통합 우승에 크게 기여한 점도 정말 대단하고요. 이제 관건은 올해도 그 페이스를 유지하며 세이브왕 타이틀을 방어할 수 있을지겠네요. 특히 케이비오 리그는 마무리 투수의 경쟁이 치열하고 부상 리스크도 크니까요. 정해영 선수는 작년 시즌 때 어떤 구종을 주로 활용했나요? 또는 올 시즌 준비나 변화가 궁금해요. 네, 정해영 선수가 올해도 세이브왕 타이틀 방어전에 돌입했다니 정말 기대되네요. 작년처럼 안정적인 투구와 강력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준다면 십일 년 만에 세이브왕 타이틀 방어가 이뤄질 수도 있겠죠. 물론 리그 내 다른 강력한 마무리 투수들과의 경쟁도 만만치 않을 텐데 정해영 선수만의 강점이 뭘까 궁금하네요. 정해영 선수의 올해 성적이나 현재 컨디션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케이비오 내 다른 마무리 투수들과 비교해볼까요? 맞아요. 케이비오 마무리 투수진이 이십 대 젊은 선수들로 꽉 차 있으니 경쟁이 정말 치열하죠. 특히 김서현, 이십일, 한화, 이십삼 세이브, 박영현, 이십이, 케이티, 이십육 세이브, 조병현, 이십삼, 에스에스지, 십칠 세이브 같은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서 더더욱 그렇고요. 하지만 정해영이 지난해 보여준 안정감과 꾸준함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타이틀 방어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십일 세의 김택연, 두산, 십오 세이브처럼 가능성 있는 신예들도 있지만 경험과 자신감을 갖춘 정해영의 투구가 여전히 큰 무기니까요. 정해영 선수만의 강점, 예를 들어 구종조합이나 멘탈 관리, 경기 운영법 같은 부분에서 어떻게 차별화하는지도 흥미롭습니다. 이 선수들 중에서 특히 눈여겨보는 선수가 있나요? 아니면 올해 마무리 투수 경쟁에 대해 더 이야기해볼까요? 정해영 선수의 기록을 보니 시즌 초반에는 정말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육, 오월 이십사 경기에서 에라 이 점 삼육으로 매우 안정적이었는데 육에서 칠월 십팔 경기에서는 에라가 사 점 삼사로 두 배 가까이 올랐다는 게 확실히 부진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이십사 세이브로 세이브 공동 이 위에 있다는 점은 여전히 경쟁력이 있지만 최근 부진이 지속되면 타이틀 방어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이런 흐름에서 정해영 선수가 다시 페이스를 끌어올리려면 어떤 부분에서 개선이 필요할까요? 구위 회복, 멘탈 관리, 혹은 투구 패턴 변화 같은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이십이 일 경기에서 블론 세이브가 또 나왔군요. 정말 아쉬운 장면이었겠어요. 영 점 일 이닝 동안 사 안타 일 홈런 사 실점은 마무리 투수로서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고, 특히 박해민 상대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 실투가 오월 삼 점포로 연결된 건 뼈아픈 순간이었네요. 팀도 결국 칠에서 구로 접전 끝에 패하면서 정해영 선수로선 개인적인 부담도 커졌을 것 같아요.
이런 실투가 반복되는 건 아마도 컨디션 문제나 심리적 부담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죠. 투수 입장에선 다시 집중력과 자신감을 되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정해영 선수가 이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혹시 정해영 선수의 최근 인터뷰나 팀 측 반응도 궁금하세요? 아니면 다른 마무리 투수들의 최근 경기력과 비교해볼까요? 맞아요. 최근 케이비오에서 두 시즌 연속 세이브왕을 차지하는 선수를 찾기 정말 어렵죠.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사 년에 손승락 선수가 넥센 히어로즈에서 각각 사십육 세이브, 삼십이 세이브를 기록하며 연속 타이틀을 차지한 이후로는 매년 세이브왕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이게 보여주는 건 리그 내 마무리 투수 경쟁이 치열해지고 각 팀들의 불펜 운영 방식이 다양해진 영향도 크다고 생각해요. 또 투수들의 부상, 컨디션 변화, 팀 성적 변동 등 여러 변수들이 겹쳐 꾸준한 방어가 힘들게 만든 것 같고요. 그래서 오히려 매 시즌 새로운 얼굴이 등장하는 재미도 있는 리그가 됐죠. 정해영 같은 선수가 올해 타이틀 방어에 성공한다면 정말 의미 있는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꾸준한 마무리 투수가 나오기 힘든 이유에 대해 더 깊게 이야기해보고 싶으세요? 아니면 손승락 선수 시절과 지금 케이비오 마무리 투수 상황을 비교해볼까요? 맞아요. 올해 초반만 해도 정해영 선수가 세이브 행진을 이어가며 박영현 선수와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하지만 최근 부진으로 인해 김원중 삼십이, 롯데 이십사 세이브, 과 김서현 같은 다른 강력한 마무리 투수들에게 추격을 허용하면서 타이틀 경쟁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원중 선수는 삼십 대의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고 김서현 선수도 젊은 패기와 좋은 피칭 감각으로 꾸준히 세이브를 쌓고 있죠. 이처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정해영 선수가 다시 페이스를 회복해 타이틀 방어에 성공하려면 부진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떤 변화를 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정해영 선수에게 어떤 전략이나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김원중, 김서현 같은 경쟁자들의 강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정해영 선수가 빠르게 궤도를 되찾을 수 있을지는 여러 변수에 달려있지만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우선 지난해 보여준 꾸준함과 경험이 큰 힘이 될 테고 부진 기간 동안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마음가짐과 투구 밸런스를 다시 잡는 게 중요하겠죠. 또한 팀과 코칭 스태프의 지원, 체력 관리도 큰 역할을 할 거예요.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마무리 투수들에게는 집중력과 멘탈 관리가 특히 중요해지는데 정해영 선수는 젊지만 이미 큰 무대 경험이 있어 충분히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김원중, 김서현 등 경쟁자들도 만만치 않지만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지 않고 좋은 투구를 이어간다면 타이틀 경쟁에서 웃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팬 입장에서는 정해영 선수가 다시 멋진 마무리 투수로 돌아오는 모습을 기대하게 되네요. 혹시 정해영 선수의 경기 스타일이나 그가 보여준 강점 중 특별히 좋아하는 부분이 있나요? 마지막으로 마무리 투수 타이틀을 십일 년 연속 유지하는 것은 포지션과 대회의 특성상 매우 희귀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 타이틀을 지키는 것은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팀의 지원과 총체적인 전략도 필요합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